안녕하세요. 포알람 허웅과장입니다. 오늘은 포드 링컨 차종별로 이중접합 유리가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는지 알아볼 건데요. 이중접합 유리는 소음 감소와 내충격성 강화, 파편 날림 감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굉장히 고가의 옵션입니다. 그럼 차종별로 적용 여부에 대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머스탱은 전면은 이중접합 유리고요. 1열과 쪽창문, 그 다음에 후면은 모두 단일 강화 유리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참 모양이 멋있죠. 익스플로러 같은 경우에는 전면은 이중접합 유리고요. 1열 이중접합 유리, 2열, 3열, 후면 모두 단일 강화 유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코세어는 전면은 이중접합 유리, 1열 이중접합 유리, 2열 후면 모두 단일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내비게이터인데요. 내비게이터는 전면은 이중접합 유리고요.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유리, 3열은 단일 강화 유리, 후면도 단일 강화 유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에비에이터 모델인데요. 에비에이터도 전면 1열, 2열 모두 이중접합 유리, 3열 강화 유리, 후면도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레인저 모델인데요. 레인저 모델은 픽업 트럭인데 전면 1열 모두 이중접합 유리로 되어 있고요. 2열과 후면은 단일 강화 유리로 되어 있습니다. 익스페디션 모델입니다. 익스페디션은 전면 이중접합 유리, 1열 이중접합 유리, 2열, 3열, 후면 모두 단일 강화 유리로 되어 내 차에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유리창의 마킹에 laminated라고 적혀져 있으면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된 것이고요. 뒤에서 잠깐 보여드릴 건데 tempered라고 적혀져 있으면 단일 강화 유리 모델이 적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포드 링컨 전 차종에는 전면은 거의 다 이중접합 유리고요. 측면이 이제 단일 강화 유리나 이중접합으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tempered라고 적혀져 있죠. 전차종 전면 유리에 이중접합을 구성을 할 정도로 포드 링컨은 고객님들의 안전과 그 다음에 정숙성을 책임지고 있는 브랜드입니다. 오늘 영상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